세계의 공장에서 세계의 시장으로 변모하고 있는 중국의 수출입 성장 기회에 새로운 비즈니스를 제시합니다. 화징 플랫폼 대표 기업 장풍홀딩스. 중국 시장이 맞이한 큰 변화. 중국 중산층의 국민소득 증가와 내수 소비가 증가하면서 최근 오 년간 중국의 수입 시장과 함께 전자상거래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경 간 전자상거래를 통한 내수시장 활성화를 위해 화징 플랫폼을 전면적으로 사용하게 된 중국. 우리는 이러한 중국 화징 플랫폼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화징 무역거래는 두 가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점을 활용해 장풍홀딩스가 만들어낸 화징 one-to-one 플랫폼을 소개해드립니다. 장풍홀딩스는 네 개의 핵심 사업을 통해 해결책을 제시해드립니다. 회원사 수출입 지원, 금융서비스 사업, 중개무역, 보세 항구내 물류 유통 사업입니다. 이 플랫폼은 타 서비스와 다른 더욱 차별화된 네 가지 강점을 자랑합니다. 첫째, 중개 수수료 무료. 마진을 없애 최고의 가격 경쟁력을 보유합니다. 둘째, 정품 인증과 상품 거래 보증. 정확한 검수를 통해 정품만 거래하는 보장 제도를 도입하고 상품 거래 시 안전한 거래를 보증하는 제도를 실행합니다. 셋째, 금융서비스 지원. 중국 비투비 및 비투씨 업체에게 수출입 자금을 지원하여 사업의 발전을 함께 도모합니다. 넷째, 사용 편리한 플랫폼. 제품 등록부터 주문, 결제, 통관, 물류까지 모든 과정을 원스톱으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장풍홀딩스의 향후 사업 확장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풍홀딩스와 전략적 공동 업무 계약을 맺은 대련청금 생물과기 유한공사는 이미 대련전자상거래 종합시험에 화징 one-to-one 플랫폼을 도입했으며 닝보, 대련, 서안, 광저우 법인을 거점으로 화징무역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장풍홀딩스는 대련 전자상거래 종합시험구들 중심으로 동북 삼성전자상거래 시장을 선점하고 닝보, 서안, 광주를 거점 지역으로 삼아 주변 도시로 확장하여 이천십구 년에는 중국 전역의 화진 종합시험구에 모두 진출하여 사업 활성화를 전개할 계획입니다. 중국 전자상거래 종합시험구의 발족으로 더욱 커질 시장을 주도할 장풍홀딩스는 중국 이커머스 사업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미래를 바라보는 계획과 실행력으로 글로벌 시장의 해결책이 될 화징 플랫폼 대표 기업 장풍홀딩스.